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학교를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러 갑니다. 오늘은 집에서 커피를 타왔어요. 매일 학교에서 사 마셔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커피 한 잔에 한 4불 정도인데 4불이 한국 돈으로 하면 그렇게 막 비싸진 않은데 아무튼 그래도 저는 가난한 유학생이기 때문에 직접 싸왔습니다.
Well, the excitement for me yesterday over the
지금 뭐 요리하나요?
스팸 마요요. 이런 걸 왜 찍어?
조혜린이 사고 쳤어요.
나왔다.
기뻐해. ASMR.
어디야?
잘가 예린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방금 친구를 버스 태워 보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저희 동네가 밤에 너무 사람이 없어서 되게 혼자 걸어다니기 되게 무서워요. 제가 사는 지역이 조금 차 없이 다니기 위험하고 또 사람이 많이 살지 않는 지역이라서 안 그래도 조금 무섭긴 한데 특히나 저희 동네에 사람이 좀 많이 안 사는 것 같아요. 네, 많이 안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진짜 막 위험한 사람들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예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좀 무섭네요. 후다닥 가볼게요.
가는 중입니다. 저렇게 쭉 올라가면 저희 집이에요. 저 힘든 언덕을 올라야 돼요. 에휴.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집 앞이에요. 호주의 단점이, 여러 가지 단점이 있겠지만 한 가지 꼽자면은 가로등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녁에 걸어다닐 때 되게 어두워서 조심해야 돼요. 이제 열쇠 들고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이고 머리 바람 때문에. 저는 지금 오늘 유일하게 학교를 안 가는 금요일이고요. 아는 언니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버스 타러 가볼게요. 오늘은 저녁에 크라운 호텔이라고 호주에만 있는 호텔이 있는데 5성급 호텔이거든요. 거기 안에 카지노가 있어서 카지노를 갈 거예요. <laughs>
그냥 게임하는 거 그거 찍지 말고 그런 거. 아니, 이거 올리지 마. 카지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한 점심시간쯤 됐어요. 저는 오늘 혼자 집 근처에 예쁜 공원이 있어서 공원으로 산책을 갑니다. 날씨가 이게 추운 건지 더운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도 바람이 불었다가 안 불었다가 해가지고 바람이 불면 되게 춥고요. 안 불면 그렇게 안 추워요. 왜냐면 호주는 햇빛이 뜨겁기 때문에 바람이 안 불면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공동묘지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하. 대박, 정말.
신기해. 우와. 여러분, 저 방금 바로 앞에서 돌고래 봤어요. 대박이죠? <laughs> 혼자 산책 나왔는데 돌고래를 볼 줄 몰랐네요. 사실은 아직도 계속 돌고래들 돌고 있어요. 옛날에도 4년 전에 제가 여기 있었을 때도 돌고래를 이 동네에서 봤었는데 물이 더러워져서 솔직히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너무 가까이서 봐서 되게 신기하고 재밌네요. <laughs> 되게 아쿠아리움을 눈앞에서 본 기분? <laughs> 좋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근처에 사는 고모댁에 밥을 얻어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의 진짜 친척 고모시고요. 그런데 그렇게 가깝지는 않은 그런 <laughs> 네, 아무튼 고모가 여기 사시는 건 아니고 잠깐 1년 동안 고모부 일 때문에 오셨다가 이제는 다음 주면 돌아가세요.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가셨다는 뜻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갑니다. 춥지만 걸어서 가봅니다. 우버비가 아깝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동영상으로 추위를 느끼시지는 못하겠지만 지금 되게 추워요. 바람이 되게 차가워졌어요. 확실히 낮이랑은 다르게. 진짜 호주는 일교차가 정말 심해요. 그래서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 저 지금 열심히 고모댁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또 이제 시간 좀 지났다고 밖에 아무도 안 걸어 다녀요. 그래서 좀 무서워요. 여러분, 고모집 도착했어요. 고모집은 이거 뭐냐, 고모분의 회사에서 해준 아파트인데 되게 좋아요. 내부 보이시나요? 저희 집이랑 비교, 아니 저희 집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돈을 내고 살죠. 여러분, 저는 고모댁에서 밥 먹고 와서 이제 헬스하러 갑니다. 안녕.